더쎈 심각한 쇳가루. 안녕하세요. 하루하루를 정비하는 남자 인생정비입니다. 오늘은 더쎈 차량의 첫 대후오일 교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주행거리는 48,000km인데 이번에 처음으로 대후오일을 교환하러 들어왔습니다. 겉보기엔 모르니까 오일을 빼보니 오일 상태도 별로, 쇳가루가 어마어마하게 나왔네요. 이제 오일 교환하는 동영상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4만원 원씩 가야 되겠네.
그래도 한 이번에 또 갈고 나면 더 좋아질 거예요 아마. 뭐 4, 5만에 한 번씩 간다 생각하면 되죠. 4, 5만 탈려면 1년 탈 거 아니에요.
1년.
일단 1년에 한 번씩 갈아보시고, 만약에 또 쇳가루 계속 많이 나오면 조금 더 빨리 한번 갈아보고 하는 거죠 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쎈 오일 교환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오일이 좀 흘러나오고 캡을 잠그고 끝입니다. 하루하루를 정비한 남자 인생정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